이천십오 년 청주시가 도시자연공원 구역 지정을 추진하자 항의에 나선 주민들. 삼십 년 이상 재산권을 침해받았다며 토지 소유주들이 반발하면서 결국 도시자연공원구역 지정은 무산됐습니다. 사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청주시가 구룡공원의 도시자연공원구역 지정이 어렵다고 판단하고 있는 배경입니다. 그러나 최근 정부는 장기 미집행 공원 대책의 핵심으로 도시자연공원구역 지정을 꼽았습니다.
행위제한을 완화하는 내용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또 도시자연공원 구역 내에서는 재산세를 오십 퍼센트 감면하는 방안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에 대해 청주시는 일몰제가 코앞에 닥친 상황에서 구역 지정은 물리적으로도 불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구역을 지정하기 위한 도시 기본계획 변경까지 최소 삼십이 개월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대책은 지방자치단체의 재정 상황을 전혀 고려하지 않았다는 자치단체의 불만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방채 이자 지원을 기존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늘려도 열악한 재정 탓에 발행 한도를 높이지 못하는 상황에서는 큰 도움이 될 수 없다는 주장입니다. 상환 시기가 도래하는 오 년 뒤에는 원금까지 갚아야 해 임시방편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청주시 역시 국공유지 무상증여나 매입비용 지원 없이 해마다 지방채 오백억 원을 발행해 도시공원 서른여덟 곳의 토지 보상비 육천육백억 원을 감당하기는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입장입니다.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다고 보기 때문에 못하고 있는 거고요. 이런 것들, 이런 입장들은 저희들이 그 정부 쪽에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결국 정부가 다시 자치단체의 책임을 떠넘긴 수준의 미봉책은 청주의 도시공원 대책에 큰 변수가 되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KBS 뉴스 한성원입니다.